아,
와, 상대 띠벅이 4명이다. 좆대다리.
이 딜.
오, <laughs> 존나 이상해. 오. 아, 설마 서포 볼베 같은, 아, 서포 볼베 맞고.
바텀 비원들인데? 신지드 볼베 같은데?
어?
에이, 그럼 탑루시안이라는 소리야?
미드루시안.
미드 루시안.
어?
어둠 속에서 우릴 만날 운명인 자들이 있을
아, 씨발, 여동생 너무 말이 많은데? <laughs> 자꾸 뭐라고 속삭여. 나 이어폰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 미치겠네.
현실, 현실 반영임. 아, 미안해요!
이래서 귀신 씌우면 안 된다는 거구만.
아, 나 스택 잘 쌓인다.
아따, 잘 팬다. <laughs> 사거리 존나 길구만. <laughs> 아따, 길구만. 아.
아, 스택 달다. 아이고, 잡을라 그랬는데. 때리면 잡을 것 같은데? 일단, 그 콩콩이 주고. 얘 풀 없거든? 얘 풀 없거든?
으아!
저기 있다.
우야, 씨발, 이건 아니지. 으아!
와, 무슨 띄우는 것만 몇 개야?
<laughs> 좆됐다리. <laughs>
어, 뭐야, 저기 있다. 어! 어! 이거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점화 걸었거든?
아니, 안 돼, 씨발.
아, 때렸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? 아, 이것도 뭐야!
아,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
때려! 속박 걸렸다!
나라 존망아.
와! 둘 다 풀은 썼는데, 어이씨, 어, 아니네?
좋다.
아! 바로 아니어버리기. 아까 그 와중에 풀을 안 쓰고 산 거라고? 어이가 없네, 진짜. 잘 가.
존나 아파. 미니언 어그로 왜 안 풀리는데. 아, 탱포시였으면 살았을 텐데.
아, 저기요!
아, 진짜. 아유, 탱포시였으면 살았을 텐데. 탱포시였으면, 노블레스였으면, 어? 저렇게 막 뿡뿡거리면서 오는 거 대가리 깨버렸을 텐데.
보조무기 따라서.
어,
에이, 씨발, 게임 존망 게임이네, 이거.
와, 진짜.
아니고,
<laughs> 정글차이.
찝찝한데. 아, 찝찝한데, 아.
<laughs> 인정.
블라디도 가는데? 어떡할래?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늦었어.
나이스!
그렇지.
나이스!
아, 근데 공 맞았으면 땄을 것 같긴 한데.
하나?
이 씨발, 살려줘!
어!
아, 이게 죽네!
야이씨, 까비.
아, 그냥 망설이지 말고 바로 누를걸. 아, 괜히 머릿속에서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했네.
아, 까비, 까비.
우와! 씨발, 이게 걸리네.
와, 콤보. 이걸 원딜을 미키로 쓸고.
방금 개씹 소리를 들은 것 같은걸?
야스오 무대 나왔나?
잡았다, 다.
아, 씨. 아, 여기서 걸렸네. 올라. 아, 올라. 너무 싫어. 이열.
오야.
아, 세이브.
일찍 쓰라고, 씨발놈아.
아니, 저 안 죽을 줄 알았어요.
<laughs> 일찍 쓰라고.
안 죽어서.
난 뒤졌잖아. <laughs> 아, 씨발.
아니, 유성이 아까 이긴다고 해서.
아, 화딱지가 나네, 진짜. 니네만, 씨발, 니네만 친구냐? 씨발, 나는 친구도 아니냐? 아, 빡치네.
어?
왜 샤코킬이냐, 씨발. 이거는 뭔가 조작 판정 있다.
컷!
야, 씨발, 열심히 개패는데. 야! <laughs> 풀피키가 왜 반대?
이거. 아, 이게 안 죽는다고?
와, 피우파. 나이스.
나이스.
와, 피우 미쳤네.
오, 쉣. 나 말 안 하고 있는 거 알지, 지금?
그거, 빨간색 거, Q 사거리 은근 길다. 이겼다.
안 보여. 평, 걸지.
그렇지. 내가 모르지? 어. 때려.
야, 쉣.
오케이! 이거 저 개사기야, 이거. 방어력 증가.
족같지? 족같지? 오, 씨발. 방패 왜 이렇게 얇아? 야, 방패 불량 중국산이냐?
뚫리는 것 같은데, 방금?
<laughs>
<laughs>
방패 중국산인 것 같은데?
안녕. 안녕. 우리도 정글러 있어.
진짜 갈 때마다 역행지.
우리도 정글러 있어!
뭐야, 뭐야, 뭐야.
람머스 울겠다. 역행 세 번째 당해. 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못 죽여? 어, 나이스!
아하하, 맞죠.
아, 못 잡았어? 오케이! 와, 세다.
와, 미쳤다. 게임 개오지는데?
열.
이거 씨발 15분 전에 나오겠다. 아이, 씨발 봤다.
오케이! 와!
와, 맨! 이건 아니었는데? 내가 왜 그리고 oh, shit!
이게 뭐야?
이거 왜 닫지?
왜지? 왜지? 왜지 이길 것 같지, 왜?
<laughs> 죽음을 택했네.
<laughs> 고고 다
와!
열.
블레이드. <laughs>
우리 팽이가 더 세. 야.
와. 아, 이런.
어라?
너무 강해버렸잖아.
예.
야래 야래.
이지, 이지.
강했다.
아, 이러면은 한 판 더 해야 될지도. <laughs> 아.
티모 털 빠졌.
승환아, 벤트 쳐야 돼.
뭐 쳐야 된다고?
오디오 너무 긴다고.
<laughs> 아, 어쩔 수가 없어. 씨발, 머릿속에서 지금 막 씨발 11가지 수가 막 지나오고 있다고. <laughs>
네?
이거 중력포궁도 나쁘지 않을 듯. 화염포궁고 그냥. 응?
오.
에어, 오늘 어쨌든 맞아야 되는 거라서.
뭐래. 에어컨을 씹으면은 그래도 그거 되잖아. 치킨 그러면
야, 씨발, 킬 좀 줘라, 씨발. <laughs> 장난이야,
<laughs>
아니,
오시가.
뭐야, 얘? 먼저?
그거 아니야. 여기 공포 상자, 사면공, 응, 사형공포.
얘 공생 공 없음.
얘들아, 케인이다. 얘들아, 몇 살이야?
푸슉?
<laughs> 유선아, 즐거웠어. 너와 함께한 지금 이 싸움 잊지 않을 거야. 오지마, 오지마, 안 오네.
킹.
다행이다.
아, flag 세워놨는데, 까비.
아, 씨발, 뒤진 줄 알았네.
응.
뭐야, 땄네?
아니, 근데 케인 볼 때마다 사기인 게 이 라인 유지력이 너무 좋아.
어?
야수.
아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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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눈 와, 눈 와, 눈 와, 부어쇼!
아!
아, 반대로 땅 클릭해가지고, 아.
<laughs> 능한이 형.
이거가 아니야.
너무 불쌍해. 키리, 키리.
아, 서포터, 씨발, 사퇴해라. <laughs> 씨발, 놈아.
미안해.
<laughs> 아. 어시가 150원 주던가?
50원이요.
<laughs> 씨발. 다 합쳐야 2kill도 안 되네? <laughs> 어, 허딱지나. 어, 화가 나.
킹숭?
아야.
씨발, 이거 뭐, 화염포 데미지 미쳤다니까, 이거? 맞으면 죽어.
완전 세.
우린 달려간다.
그리고 승리한다.
우린 승리한다.
나이스.
아, 내가 고통받고 게임 이겼다. 행복해.
좋아. 안 들키게 몰래 던질까?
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, 던질까.
케인 1대1 이긴다. 덤벼라 케인. 내 녀석 다시는 못 걷게 해주지.
아, 드디어 top을 건드려 볼 수가 있어.
신성한 1대1이!
왜 왔니?
순간으로 바꿔서 치는 편이면 있어서.
씨발, 이런 걸 바라진 않았었어. <laughs> 아, 이거 봐. 아, 여기까지 하자, 아펠리오스. 이 정도면 잘했어. 응.